권금성은 케이블카를 타고 갑니다. 요금은 성인 기준으로 만 오천 원입니다. 옛날에는 걸어 오르는 등산로가 있었지만 폐쇄된 지 오래입니다.
출발합니다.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권금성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권금성까지 약 천이백 미터이며 최대 초속 팔 미터까지 운행 가능합니다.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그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고 하여 설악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창밖을 보시면 또 한 대의 케이블카가 지나가겠습니다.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보시기에 대단히 빠른 것 같으나 두 대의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운행이 되며 이곳에서 항상 교차되고 있습니다. 종착지인 권금성은 해발 칠백 미터이며 고려족 몽고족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에서 성을 쌓았다 하여 권금성이라고 부르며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건물 밖에서는 술을 마실 수도 없습니다. 적발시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술과 담배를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다녀오십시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경을 마치고 내려가실 때는 탑승 시간과 상관없이 줄 서는 순서대로 탑승되고 있습니다. 탑승권은 왕복권으로서 권금성에 남아있는 잔류 인원을 확인하기 위해 한 번 더 사용하오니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지고 계신 탑승권 내려가실 때 다시 한 번 더 사용됩니다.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리실 문은 탑승하신 문 반대편 오른쪽 문 되겠습니다. 문 앞에 계신 분은 잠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권금성 승하차장 왼쪽에는 노적봉이 있습니다. 권금성으로 가려면 맞은편 길로 약 일 킬로미터는 가야 합니다. 길이 잘 정비돼서 걷는데 어려움은 없습니다. 때문에 가족 단위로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권금성에 오르면 너른 너래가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설악의 절경을 감상합니다. 특히 천불동 계곡을 살피는 데는 여기만 한 곳이 없지요. 눈앞에 권금성 정상이 보입니다. 평소라면 오를 엄두를 못 내겠지요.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대청봉 사백 회 등정을 자랑하는 산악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김영남 도반의 발자취를 따라 올라왔습니다.
자, 공조, 공도 넣어줄게. 큰일 나요.
다리 꼭 위로 올려.
아, 저쪽으로 앉아 빼겠다. 이렇게.
등 뒤로 중청에서 시작합니다. 공룡능선 일이칠오봉이 보이고요. 마등봉, 그리고 푹 꺼진 데가 저항령이고요. 제 옆에 울산바위가 보이고요. 울산바위 다음에 달마봉이 있고요. 그리고 속초 앞바다.
외설악 삼백육십 도 조망을 마치고 내려갑니다. 그 발길이 올라올 때만큼 조심스럽습니다. 권금성 위에 있는 안락암입니다.
예, 안 갔어요.
칠성봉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아, 야, 물, 물줄기 좋다, 오늘.
토왕성 폭포 상층부도 볼 수 있습니다. 안락암 앞에는 팔백 년이나 된 소나무가 있습니다. 이름은 무학송이라고 합니다. 필시 무학대사와 연이 닿아 있을 것만 같네요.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설악산은 주봉인 대청봉을 중심으로 남쪽인 양양 오색리 방향을 남설악, 인제 백담사 방향인 서쪽을 내설악, 그리고 여러분이 와 계신 이곳을 외설악이라 합니다.
짧은 권금성 등반을 마치고 산문을 나섭니다.